아, 우, 이, 아, 우하.
참나.
어떻게 할 거예요? 보여줘요.
아, 빵, 빵, 뻥, 야! 이거 왜 하는 거야, 근데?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또 이제 G80 페이스리프트. 아니, 댓글에 엄청 물어봐요. 이 G80 페이스리프트에서.
네, 맞습니다. 네.
G80은 또 제가 탔었잖아요. 아, 또 G80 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네.
아, 그 얘기 좀 그만해요, 이제.
어? 승훈아, 우파야, 우리 G80 G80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이 G80은 과연 어떻게 바뀌는지 요걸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 네. 네.
자, 외관의 디자인이 최근에 이제 G90이 출시가 되면서 뭐 crest 그릴이나 뭐 두 줄 헤드램프가 좀 더 얇아진다든지 외관의 디자인이 파격적으로 바뀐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맞나요?
그때 우리 얘기했잖아요.
네, 파격적으로.
네. 바뀝니다.
그러면 달라진 부분들이 과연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헤드라이트 자체가 지금 현행도 굉장히 이뻐요.
아, 이뻐요, 솔직히.
네, 이뻐요. 엄청 이쁜데 이 G70이랑 G80이랑 G90이랑 세 가지로 놨을 때 솔직히 G80 라이트가 약간 좀 애매해요.
네.
네, 이 두꺼운 것도 아니고 얇은 것도 아니고.
그죠. 애매하죠, 중간에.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DRL 방식 있잖아요.
네.
DRL 나오는 광량, 밝기 광량이라든가 형식이 이제는 약간 고전적이라는 거죠.
그게 G90처럼 얇아지고 바뀐다.
그렇죠.
그럼 우리가 최근에 이제 컨셉트카로 공개된 제네시스 X, 스피디움 요거 느낌으로 가는 건가요?
네, 맞아요.
아, 그냥 이 큰 트랙이 없어지고 그냥 선만 이렇게 얇게.
네, 그렇죠.
근데 이 정도로 만약에 파격적으로 바뀌면 기존의 오너분들이 좀 반발이 좀 심할 것 같은데?
근데 파격적으로 바뀐다는 것보다도 일단은 신기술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라이트에 대한 신기술이 들어가는 거고.
MLA.
그렇죠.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참 이게 다 답답한 게 뭐냐면 이 그릴을 포기를 못해.
뭐죠?
그릴을.
아, 그럼 현행 그릴과 똑같은 게 들어가요?
네, 그러니까 현행 그릴과 약간 사이즈는 달라요.
네.
사이즈는 다른데 이 디자인은 똑같아.
아하, 애매하네.
네, 애매해요. 그러니까 제네시스의 고유의 상징 그 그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것 같긴 한데,
아하. 네. 아니면은 뭐 G90과 G80과 좀 차이를 주기 위해 일부러 좀 놔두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좀.
아, 물론 그런 것도 있죠. 근데 이제 그 G90처럼 막 이중으로 되어 있는 이제 그런 입체감 있는 그릴 그런 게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네.
근데 아쉬운 감은 좀 있지만 현행 개발 단계 상태에서는 없다.
네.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이 G80이 언제 출시가 되는 거죠?
지금 23년도 하반기를 보고 있다고 해요.
그러면 GV80 언제 나와요?
GV80도 마찬가지고요.
아니, 근데 이 G80이 2024년, 23년 하반기에 나온다 그러면 이제 얼마 안 남은 거거든요?
아니죠. 많이 남았죠.
에이, 시간 금방 가요.
아이, 아직 1년이 넘었어요.
에이, 그런가?
네.
자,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최근에 이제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 좀 까다로워진 환경 규제를 맞추기 위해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될 수 있다. 우리가 이전에도 영상에 얘기했는데 그게 확정으로 된 건가요?
그거 얘기했다가 진짜 뒤지게 욕 먹었습니다.
아니면 누가 돼요?
조사님한테.
왜요?
가위 눌렸어요, 저.
<laughs> 그것, 응.
<laughs> 가위 눌려가지고, 네, 남들 그거 다 부산 모터쇼 갔을 때 저 만나가지고 진짜 가위 눌렸습니다.
네네네네. 응. 왜 쓸데없는 소리 하느냐.
네, 원래 마일드 하이브리드라는 모델이 자체가 지금 현재 G90 long body에 들어가잖아요.
네.
이게 그 예전에 제가 그 방송을 했을 때 한번 언급을 했지 않습니까?
네.
48V mild 하이브리드가 들어갈 예정이다. 욕 엄청나게 먹잖아요.
그죠, 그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네.
예, 뭐 들어가지 않는다 절대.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아하, 어쩔 수 없이.
네, 어쩔 수 없이.
그거는 아까 얘기했던 환경 규제 이런 거.
네, 지금 현행 이제 수입차 기준으로 따지면요, BMW나 벤츠나 지금 저배기량 차량들도요, 가솔린 모델들 48V mild 하이브리드예요.
네. 네. 아하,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차들도 이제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맞춰야 돼요.
네.
근데 여러분들 그걸 좀 오해가 좀 있으시더라고요. 이게 48V mild 하이브리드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하이브리드 모델이 아니에요.
네. 그죠.
저배기량의 하이브리드하고요, 고배기량의 하이브리드하고는 다릅니다.
그럼요.
네, 대신에 48V가 들어가면서 마력과 출력이 좀 더 높일 수가 있어요.
좀 더 그런 저속에서의 움직임이 좀 경쾌해지죠.
그렇죠.
힘있게.
네. 그러니까 그렇게 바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G80에도 2.5가 있고 3.5가 있는데 두 개 다 다 들어가는 건가요?
네. 그렇죠.
어허.
네, 두 개가 지금 현행 다 들어가는 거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사실 그러면 3.5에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간다는 거는 사실 G90 long body에 들어가 있었던 마일드 하이브리드 그게 이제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거의 그대로 그렇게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와, 그럼, 네.
근데 그 조사님께서 또 얘기하는 게 뭐냐면, 야, 2.5는 안 들어갈 수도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아, 급을 나누기 위해서.
네, 급을 나누기 위해서. 그래서 그러면 금액 차이가 많이 날 텐데.
아. 네, 그죠.
왜냐면 지금 현행 2.5도 이제 금액대가 있잖아요.
네.
근데 페이스리프트 되면 분명 금액대가 올라갈 거란 말이죠.
네.
금액대가 올라가게 되면은 분명히 3.5다 물론 차이점이 있겠지만, 지금 현행 3.5가 굉장히 싼 가격이 아닙니다.
네.
거의 8천만 원 돈이 나오는데, 이 8천만 원 돈에서 48V mild 하이브리드 들어가게 되면은 거의 9천만 원대를 육박하는.
비싸죠. 네. 왜냐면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면 거의 한 400, 500 정도 비싸지지 않나요?
네, 비싸져요.
네.
많이 비싸집니다. 그러니까 이 48V mild 하이브리드가 굉장히 비싼 엔진이에요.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형식 자체가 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3.5에다가 뭐 좀 이렇게 뭐 좀 더 추가해가지고 48V mild 하이브리드 바꿀 수가 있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네.
근데 그게 아니에요.
아예 그냥 처음부터.
네, 여러분들이 그 잘 테스트카 임판 차량들을 잘 보시면요, G80인데 임판차야.
네.
근데 이 머플러 부분에 머플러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이렇게, 예, 동그라미로 이만한 예.
<laughs> 네, 네.
얘기해도 돼요, 근데?
네? 뭐요?
아니, 아니, 예, 해주세요. 응.
아, 이건 뭐, 아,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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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돼, 해도 돼.
튀어나온 차가 있어.
네.
네, 그런 차들이 그런 테스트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껍데기만 이제 출시된 차라 그래가지고 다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건 출시된 차인데 왜 인판 달고 돌아다니지?
네. 네.
얘 출시된 차인데 왜 위장막을 타고 쓰고 다니지? 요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요, 여러분들, 환경 인증 테스트는요, 현대기아가 하지 않아요.
네. 그죠?
현대기아는 차량만 제공하고요.
네.
또 테스트하는 데가 또 따로 있어요.
아, 예, 저 잘 알잖아요. 이제 거기 가서 찍었다가, 예, 예, 고속장, 예.
네. 아, 예. 그분들도 조사님도 그쪽도 계시는데,
자, 그러면은 2.5와 3.5의 차이가 확실히 나눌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이 얘기도 많아요. 최근에 이제 곧 그랜저 나오잖아요. 7세대 그랜저가 나오는데 뒷좌석에 reclining이 들어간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저는 그랜저에 reclining이 들어간다는 얘기를 못 들었습니다.
그건 아닌 거죠.
그래서 제가 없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4인승 차량 있잖아요.
네.
시트 배열이 4인승처럼 나오는 VIP 시트처럼 나오는 차량이 있어요.
네. 네.
그랜저에. 그러니까 그게 캘리그래피래요.
네.
예, 그게 캘리그래피예요.
아하.
근데 인승은 5인승이지만 시트의 배열은 약간 4인승처럼 보이는 그런 타입인 거죠.
네. 네. 아하. 그건 reclining 들어가나요? 그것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것도 안 들어가요, reclining.
그러면은 이걸 왜 얘기하냐? G80에도 지금 현행에는 reclining이 안 들어가 있어요.
네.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요.
아, 안 들어가는구나.
네. 지금 저는 그냥 얘기 전달 받은 것만.
그죠? 이거 바뀔 수도 있어요.
네.
저희 이거 정확하지도 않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참고하셔서 들어주셨으면은, 예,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네. <laughs> 네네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후면부 디자인도 전 사실 이 G80을 제가 좀 한 1년 넘게 타고 다녔잖아요.
네.
우리 뻥태형 칠사기 혼자 팔고 떠날 때 나는 혼자 1년 넘게 묵묵히 1년 반 동안 제가 지키고 있었죠.
아, 근데 그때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라고요?
아, 3.5 풀옵션 아닌 것 같다.
거짓말 하지 마십시오.
그 외장 색깔.
아, 외자세가 인정.
아, 외장 색깔 인정하셔야죠.
아, 예, 예, 예.
예.
네, 근데 이 후면부의 디자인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좀 파격적으로 바뀌나요?
이게 지금 현행 G90이 지금 두 줄이잖아요.
네.
그 두 줄 라인업에서 위에만 한 줄로 이어지면서 밑에는 한 줄로 그대로 가고.
오, 그런, 완전 달라지는 거네요?
그러니까 약간 좀 디자인 좀 이상할 것 같지 않아요?
왜, 아니, 그러니까 뭐 이어져 있는 게 아니라 위에는 이어져 있고, 네, 그러니까 밑에는 나눠져 있는.
아니요, 아니요. 위에는 이어져 있고 일자로, 예, 밑에는 나눠져 있는.
약간 그 호랑이 라인에 그렇게 해가지고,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런 라인으로 바뀐다고 얘기를 해요. 네.
그럼 생각보다 파격적이긴 하네요.
뭐 테일 램프가 근데 그렇게 큰 변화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트렁크의 라인 자체가 지금 G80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라인이 이렇게 떨어져요.
약간 엣지 스포일러처럼 이렇게 약간 나와 있죠.
네네네. 이렇게 떨어지면서 트렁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네.
살짝. 그다음에 제네시스 로고가 들어가 있고, 이 제네시스 로고가 이 밑으로 빠지면서 내가 봤을 때는 테일 램프가, 자, 그냥 쉽게 설명할게요.
네네네. 네.
지금 현행 제네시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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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줄이잖아요.
그쵸. 이렇게 돼 있죠.
네, 이렇게 두 줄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이렇게 위에는 이어지고, 그 다음에 제네시스 로고가 이 밑으로 이제 들어가지 않을까.
네.
네.
아하, 약간 이게 이어지면 제네시스 G90인데.
그렇죠.
아, 그걸 좀 차이 나는.
원래 두 줄이 이어지면은 이제 제네시스 G90이잖아요.
아, 그 느낌 보여주려고 하는구나.
그렇죠. 이어지면서 중간에 엠블럼이 있는 게 G90이에요.
네.
그죠? 근데 얘는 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 또 이제 우측에 이제 뭐 사륜구동 AWD나 뭐 이제 그런 게 들어가지 않을까.
네. 네. 이쁠 것 같은데요?
근데 저는 지금 이 테일 램프 디자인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응.
근데 이 디자인 자체가 이 G80과 그 다음에 이제 GV80에도 똑같이 들어간다.
네. 아하. 1타 강사네. 1타 강사 뻥태기.
<laughs> 에버지!
1타 강사 뻥태기.
<laughs> 이러고 이거야, 이거.
<laughs> 야, 이거 꼭 확인.
<laughs> 예.
시험 문제 꼭 나와요.
예. 이것도 얘기했다가 또 이제 또 조사 들어올 수도 몰라요.
아니, 그럼 그 트렁크 버튼 위치는 어디 있어요? 먹었어요.
아, 경찰이 나한테 물어봤어요.
뭐라고요?
그럼 트렁크 스위치는 어떻게 알았어요? 그런 거예요.
응.
그때는 그 사진이 이제 벌써 다 지우고 나서 없을 때였어요.
네.
예. 그때는 이제 사진을 보고 했으니까.
네네네.
예. 근데 지금 이제 사진 안 보고 해요.
그렇습니다. 네.
예.
실내 디자인이 바뀌는 게 있나요, 혹시 그러면?
아, 실내 디자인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죠?
지금 현재 이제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이 이제 별도로 되어 있잖아요.
나눠져 있죠.
근데 이제 요즘의 대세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이제 이어져 있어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이어져 있죠.
네, 이어집니다.
아, 이어져서 나오는 거예요?
네, 이어집니다.
아.
이어지는데, 이어지긴 하는데, 이게 또 이제 <laughs> 일타 강사로, 예, 가야 됩니다, 또.
네. 네. 아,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네네. 네.
예, 원래는 이제 계기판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위에 이제 가죽으로 이렇게 이제 대시보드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덮여져 있죠. 예.
그래서 내비게이션이 별도로 이렇게 돼 있었고, 이렇게 이어진단 말이죠.
네.
예, 핸들 있고 이렇게 있고.
그죠, 그죠, 그죠.
아, 그럼 참 못 그린다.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괜찮아요.
<laughs> 예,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이해됐어, 이해됐어요. 네. 네.
이어져 있는데 이 중간에 경계선이 있고요. 이제는 그러니까 G90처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가죽으로 약간 입체감을 좀 주고요. 이렇게. 네, 그런 식으로 나온다.
이어져 있고 여기 핸들 달려 있고 연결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네요.
그렇죠. 여기 이제 핸들이 있고요. 네, 여기 이제 이렇게 핸들이 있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연결돼 있는 이제 공조기 패널 부분 있잖아요.
아, 네.
원래는 예전에 G80이 이렇게 내비게이션 별도로 되어 있으면서 밑에 부분에 이제 액정으로 공조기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나와 있죠. 액정 따로.
그렇죠. 근데 이 공조기 패널 부분이 이제 살짝 바뀌어요, 디자인이.
액정이 아닌 건가요? 버튼만.
액정은 나와요. 액정은 나오는데 버튼의 배열 방식이라든가 모든 게 바뀝니다.
좀 더 슬림하게.
그렇죠.
왜냐면 디스플레이가 커진 만큼 그 공간을 좀 차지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하.
근데 지금 좀 궁금한 게, 지금 아시겠지만 이제 트렁크 스위치가 G90 같은 경우에 여기 있단 말이죠.
네. 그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네, 여기 있단 말이죠.
여기 있죠. 네.
그럼 여기 이쪽에도 이제 스위치도 이제 뭐 하나 또 밝기 조절 이게 달려 있단 말이죠.
네. 네네.
이게 그대로 들어간다는 게 말이 됩니까?
G80에도 이렇게 들어간다고요?
여기까지. 네, 꿈에서.
이거 위험한데. <laughs> 아, 괜찮아요.
아, 이거 근데 좀 위험하긴 하다.
뭐, 내 아, 예, 예.
아니, 근데 위험하긴 해. 야, 이거, 야, 정민아, 이거 줘봐봐. <laughs> 야.
예, 어.
그냥 내보내주세요.
야, 이씨! <laughs>
<laughs> 그냥 떠나준 줄 알았네.
아이, 그러면 안 돼.
자, 근데 그러면 이렇게 파격적으로 바뀌면 내가 봤을 때 G80 지금 현에 오는 분들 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여러분들 근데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아, 당연히 디자인이 변경이 되면은, 아, 차가 더 좋아지는 건 마찬가지잖아요.
실내가 이렇게 많이 바뀌어요? 아니, 이 실내가 난 이렇게까지 바뀔 줄 몰랐네?
네, 아, 차가 더 좋아지니까.
거의 풀 체인지인데? 기어 노브 방식은 똑같죠?
기어도 방식도 비슷해요. 예.
아,
기어도 방식도 비슷한데 이제 뭐, 정비가 말 잘했네.
예.
스티어링 휠도 이제 바뀌고 이제.
스티어링이 바뀐다고요?
바뀌죠, 당연히.
어떻게 해요?
아, 당연히 계기판과 내비게이션 형식이 바뀌는데 핸들이 안 바뀌겠습니까? 디자인 바뀌지.
어떻게?
아니, 지금, 그러니까 지금 현의 디자인 보시면은 그냥, 야, 이거 근데 너무 위험한데, 이거 근데?
와, G90 핸들 들어가요? 아니요, 근데 아니야, 꿈이니까. 이거 여러분들 그냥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아닐 수도 있어요. 그냥.
야, 내가 그렇게 얘기했다 고소받았어.
네. <laughs> 자, 어쨌든 생각보다 뭐 핸들 바뀌고 핸들도 뭐 G90처럼 바뀌고, 그러니까 이 실내 디자인이 그냥 G90과 거의 비슷해진다고 보면은 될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G80이 그 페이스리프트가 나온다고 했을 때 솔직히 제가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네.
왜냐면은 뭐 북미에는 아직까지 나오지도 않았으며 뭐 중국에는 아직까지 나오지도 않았는데 뭔 이상한 소리냐.
네. 네.
그거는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그 해외가 안 나왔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안 나와?
네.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요번에 아이오닉 6 출시했을 때 키 디자인 화제됐잖아요. 아, 그거 할 말 있어. 아니, 우리 이거 찍었다가 이 공개된 거 아니라고 우리한테 사진 영상 지우라 그래가지고 내렸잖아요.
아이오닉 그 현대자동차 마크 키.
예, 그 딴 사람들 올려가지고 그냥 뭐라고 하지도 않더니만 우리가 뭐 만만해 콩떡이야?
그래서 제가 원래 그때 아시죠?
뭐야?
GV60 키 우리
GV60 실내 공개.
스마트 키.
아, 예.
스마트 키 원래 우리가 그 전에
예, 알았잖아요.
예, 알았는데 안 올렸잖아요.
예.
예.
이번에 G80 키 디자인 바뀌나요?
<laughs>
<laughs>
바뀌어요. 예.
와, 그 진짜 완전 풀 체인지인데?
근데 지금 나오는 제네시스 키는요, 솔직히 말해서 퀄리티가 떨어져요.
아, 뒤지게 못생겼어요. 인정해요.
예, 퀄리티 너무 떨어져요.
예.
그래서 좀 이제 바뀝니다. 예.
이건 죽었네. <laughs> 내가 봤을 때 위험하다. <laughs> 예.
좀 위험하긴 해.
괜찮아요. 자, 어쨌든 거의 이제 여러 가지 핵폭탄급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여기까지 또 몇 개 더 있거든요. 근데 요게 또 얘기하면 너무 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G80과 G180 대체 뭐 페이스리프트 관련해서 정보를 왜 안 올리느냐.
예.
제가 제네시스에 대해서는 굉장히 민감합니다.
예, 맞아요. <laughs> 예.
아시잖아요. 이 제네시스 쪽에서는 관계자분들이 제 방송을 또 많이 봐요.
맞아요.
<laughs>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인정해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조심스럽고요.
예. 근데 진짜 이 정도면은 다시 한번 제가 G80을 살 수 있을 만한 그런 매력적인 게 나오는 것 같아요.
만세.
그만 사요.
제네시스 G80 만세.
<laughs> 아, 근데 이제 또, 네, 하여튼 여러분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 우리 와이프한테 G80 팔고 샀잖아요. 다른 거 샀잖아요.
네네.
근데 뭐라고 하더라고. G80만한 차 없다고.
아, 물론 그렇죠.
차 진짜 좋다고.
네.
응? 어쨌든 G80의 새로운 정보가 또 나온.
근데 뭐 신기한 거는 일단 뼈대는 그대로래요.
그건 그 뽀대 바뀌면 풀 체인지죠.
아니, 그러니까 뼈대. 그러니까 차 철판 있잖아요.
아, 예, 예.
철판 이제 금형이 그대로라더라고요.
형, 이거랑 앞뒤랑 바뀐 거면 풀 체인지예요.
네. 아니, 난 실내 공간이 솔직히 G80이 좁잖아.
그렇죠. Long body 나오냐? 응.
넓지는 않거든요.
Long body 나온다며요.
<laughs> 어이, 위험하네, 이거.
<laughs>
<laughs>
자, 어쨌든 이 G80의 새로운 대한 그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또 뻥태경과 함께, 아이고 위험하네. <laughs> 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바 부탁하겠습니다.
막 GV60도 이제 프랑스 페이스리프트잖아.
네?
아니, 그냥 얘기한 거야. 아, 그냥 얘기한 거야, 나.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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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G80, GV60도. 예, 예. 야, 할것 잡고 오늘 많이 터지네.
예. 아니야. 근데 이거는, 근데 아직 멀었어.
예.
한참 멀었어.
아, 예, 알았어. 자, 오늘 영상 이거 어차피 이 G80의 위장막이나 이거 언제 나와요?
지금 유장막이 나올 시기는 아직까지 저는 확인을 못했고요.
좀 멀었네요.
네.